너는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니? 응? 너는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니?
오늘은 아는 동생 집들이 초대를 받아서 또 이제 그곳에 갈 거고요. 시내가 아니고 이제 외곽으로 빠져야 돼서 오늘은 그쪽으로 한번 갔다 올 예정입니다. 점심시간쯤에 도착하기로 예정을 해서 오늘 좀 일찍 나가봐야 되고 저를 위해 떡볶이를 준비했다고 해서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아는 동생이 떡볶이를 만들고 동생 남편이 나초인가? 를 만들어준다 그래가지고, 아, 타코! 나초랑 타코를 만들어준다 그래서.
동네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. 야, 근데 아침까지 날씨가 너무 꾸렸는데 어떻게 해도 잘 떴네?
그러니까.
동네 너무 귀엽다. 너무 예쁘다. 근데 떡은 없는 거야? 떡, 아, 떡 같이 있는 거야?
떡 여기 있어, 떡 여기 있어. 어, 떡 넣어놨지. 떡 넣어놨지, 당연히. 떡 당연히.
근데 메뉴가 바뀌신 이유는 뭔가요?
아! 뭐지? 톰이 자기가 먹을 게 없, 자기 상관하지 말래요. 그래서 내가 그래 그러면 타코 만들어줘 이랬는데 톰이 자신이 없대요. 갑자기 누구를 초대해서 우리 둘이 먹는 건 상관이 없는데 누구를 초대해서 할 정도의 실력은 아닌데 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먹을 자기 그래서 뭐 할까 하다가 응, 닭갈비 좋아해요.
어, 닭갈비 먹을 줄 알아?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good good.
네.
뭐 어때요? <laughs> 제가 사준 앞치마.
배 여기 잘 안 나오게 해주는데 쿨톤도 아니라 지금 대충.
<laughs> Cool tone, cool tone. 그래, 개시를 했구나.
이게
아, 근데 은근 길다.
아래쪽에 이거 줄일 수 있어요.
아, 그래?
네.
아, 그러네. <laughs>
고마워요. 치마를 해본 적이 없어서.
개시했어, 여튼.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궁금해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우와, 근데 이게 원래 이 잔인 거야?
아니, 잔 다른 거 뭐래?
어, 귀엽다. 따라줘, 따라줘.
따라주래요?
아, <laughs> 내가 따를게.
진짜?
내가, 아닙니다. 내가 따를게.
이거를 바로 입니다.
<laughs> 내가 따를게. 내가 너무 오랜만이라. 우와, 우와. 딱 맞네.
오,
우와. 맛있다. 되게 진짜 fruity한데?
그쵸, 맛있죠?
응.
이을 깨도 뿌렸어.
잘 모르겠어요, 근데 언니. 나도 누누이 말하지만 3인분을 해본 적이 없다.
<laughs>
김치 있는데 김치 줄까요?
아니, 난 괜찮은데? 응. 키키. Bon appétit. 맛있겠다, 맛있겠다. Right. Thank you for inviting me.
Thank you for coming.
<laughs> And allow me to film this. <laughs> 응?
Welcome our first guest.
Oh, honor. It's honor.
Mm.
It's very honor.
We bought flower for you.
아.
<laughs> Yesterday. <laughs>
<laughs> 야, 네가 빨리 먹어줘.
먼저 먹어요, 먹어요.
먹어, 먹어, 먹어. 맛있겠다. 오, 되게, 우와, 우와, 우와.
어차피 톰이 데려다 줄 거니까.
아니야, 내가 가져가도 돼. 내가 그냥 가져가도 돼.
이렇게 생겨서.
오, 좋아, 좋아. 나 가져갈래. Wow.
여기랑 캡슐도 되게 많아요.
와, I get new coffee machine. <laughs> 우와.
여기에 이 캡슐 있잖아요.
Really?
그냥 슈퍼마켓에서 파는 거.
응, 응, 응.
이것도 되고, 이 grind도 사서 언니가 해도 되는 거고.
아, 진짜? Perfect. 아, 와, 그럼 이거 뭐냐? 그 바리스타처럼.
포트스, 돼 있어요.
<gasps> Very nice인데?
근데 너무 귀찮아요. 귀찮고.
Are <gasps> you sure? Are you guys sure I can get it? I can have it? Thank you so.
모자이크 된 비디오가 이렇게 모자이크 자근자근 했던 비디오가 하나의 비디오가 되는지.
뭐라고? 그치.
근데 뭘 찍는 건데요, 그거?
그냥 호도과자 자랑하는 거야. <laughs> 호도과자, 호도과자. 내가 좋아하는 것만 다 있어. 맛있다.
호두과자?
음. 지금 막 집에 돌아왔는데 하영이네 <laughs> 커플이 저희 1시간 반 정도 되는 거리를 차까지 데려다 줬어요. 그래서 저는 기차를 타고 집에 갔었는데 지금 저는 앞치마 <laughs> 선물 하나 주고 이렇게 좋은 커피 머신이랑 슬리퍼랑 커피 캡슐들 이런 것들이랑 떡 이렇게 해서 제가 오히려 선물을 더 많이 받고 또 집까지 데려다주고 그렇게 해서 너무 감동입니다. <laughs> 하영아 고마워. 고맙다 하영아. 내가 이거 잘 쓸게. 고마워. 요거 어저께 하영이가 저 먹으라고 챙겨준 개떡, 아니 쑥떡, 개쑥떡 모르겠다. 개쑥떡입니다. 그래서 요거 아침으로 에어프라이에 돌려 먹으려고. 히히, 잘 먹을게 하영아. 이렇게 해서 맛있는 쑥떡과 라떼로 아침에 먹습니다. 이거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<laughs> 너무 큰 거 보세요. <laughs> 맛있다, 맛있다. 어제 하영이네 집에서 받아온 커피 머신으로 커피를 먹어보려 합니다. 이건 어저께 제가 처음 보는 브랜드라서 잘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갖고 좀 찾아봤는데 기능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기구가 있는데 요걸로는 실제로 갈아진 커피가루를 사가지고 직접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먹을 수 있는 기계고, 얘는 요런 커피포드를 이용해서 내려 먹을 수 있는 거더라고요. 근데 요 커피포드는 이제 네스프레소 사이즈 요거랑 이렇게 똥 납작하게 생긴 게 있는데 그 두 가지 다 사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요 모양이면은 다 호환이 되고, 그래서 요 정도, 그래서 이게 쓸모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단점이 딱 하나 있다면 요 아래 이제 이렇게 설치를 했을 때 풀 사이즈의 컵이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에스프레소 잔 사이즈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, 그거 하나만 단점이고 나머지는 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사용 방법을 보면 이제 저는 요 포드를 하나 먹으려고 하는데, 먼저 요 포드 하나를 선택을 해서 구멍을 뚫어주는데, 여기 이제 여기 요런 기구에 이렇게 구멍 뚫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살짝 한번 꾹 눌러주면 구멍이 나요. 그럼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. 그럼 여기 보시면 이제 구멍이 3개가 있죠? 요렇게 놓고 얘를 맞춰서 요렇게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요렇게 딱 잘 맞춰서 딱 넣고 나면 준비 끝! 나이스. 대신에 이제 여기서 보고 있다가 내가 원하는 만큼 물이 나왔을 때 멈춰주는 게 포인트더라고요. 아주 크레마도 잘 뽑혔습니다. 하지만 저는 아아가 먹고 싶기 때문에 준비해둔 이불에 이렇게 해서 저는 아로. 나중에 예쁜 에스프레소 잔 하면 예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또 하나 이 브랜드가 좋은 게 보니까 요런 이렇게 포드 쓰고 난 포드를 직접 집에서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직 써보진 않았는데 봅시다. 이제 이거 다 썼으니까 이렇게 빼서 잘라버리고 이 다 쓴 포드를 여기에 넣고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 포드가 뒤집어졌고 이 안에 커피가 이렇게 찌꺼기가 딱 뜨더라고요. 그러면은 커피 찌꺼기도 모을 수 있고 이 커피 포드는 이 알루미늄만 따로 또 벗겨서 버릴 수 있고 해서 되게 환경 친화적인 브랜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사이즈도 너무 괜찮고 이제 여기 빈 직접 갈아서 나오는 건 또 되게 비싸고 부피를 많이 차지하잖아요. 근데 직접 갈아진 빈을 사갖고 오면 커피 가루로도 커피를 내서 먹을 수 있고 포드도 커피를 먹을 수 있고 우유 여기 보면은 또 거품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유를 해서 라떼도 먹을 수 있고 해서 굉장히 다용도 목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추천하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도 출근하는 날입니다.
이게 뭐야? 얘네 준비 아직 안 된 것 같은데?
어, 상추만 올라져 있네.
뭐지? 전혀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아. <laughs> 나초. 그럼 can I wait? Okay. 방울토마토도 있네. 크루통도 있네. 얘는 뭐지?
포테이토 샐러드예요.
아, 오케이. 아, 괜찮네. 나초만 잔뜩 챙겼네. 너무 늦게 왔어. 오늘도 재택하는 날입니다. 그런데 오늘 또 동네에서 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한 카페를 하나 알아서 오늘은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. 짜잔, 여기 이 라벤더 카페라는 곳인데 안 되게 귀여워요. 동네에 새로 찾은 카페가 있어서 재택할 때 일하러 왔는데 여기 요런 자리도 있고 가든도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오늘은 여기서 일을 해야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이쁘죠? 이 카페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일할 맛 나는데 헤헤. 업무 시작. 그래도 근처에 세인폴이 있으니 그러니까. 아, 오늘 날씨는 좋다. 우리는 우동 먹으러.
젠더게?
또 찍을게요. 맛있어 맛있어 우동. 나는 비빔밥. 술 마시러 가기.
왜 영국인 애들만 그거 해?
맞아.
영국 애들한테 너네만 해, 왜?
<laughs> 괜찮다. 아, 얘 처음 보는 거야.
짱 많이 나와요.
우와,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?
인심이 막 할머니 같다.
아, 저 거품 버리고 저거 따라주려고 하는 거구나.
거품이 너무 많아가지고.
우와.
근데 가격도 괜찮네요.
그러니까. <laughs> 그러니까. 밖으로 나갈까 아니면 안 자리 있나? 보자. 우리도 이제 런던 hot girl. <laughs> 이게 기네스 맛이구만. 얘네들 회사 앞에 있는 이 조그마한 연못에 사는 오리 커플이에요. 얘네 매일 퇴근할 때 이 시간이면 보는 것 같아요. 너무 귀엽다. 자식들. 이건 뭘까? 드디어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 저녁입니다. 아까 사온 그 파스타 샐러드랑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 발바닥 와인입니다. 요걸로 저는 이번 주말을 또 시작합니다. 호호. 이게 미니 와인인데 저는 이제 한 병을 까면 다 못 마시니까 이렇게 조그마한 미니 와인으로 사서 여러 가지 맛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 역시 저는 이거 파란색 발바닥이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 되게 많던데 저는 파란색이 제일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럼 즐거운 주말 되세요. 바이.